안녕하세요. 방콕새댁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방콕에서 아직 알려준 적 없는 정말 보물같이 숨겨져 있는 바를 몇 군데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여기가 요새 방콕에서 가장 힙하고 핫한 곳이거든요. 태국 연예인들도 많이 출몰한다 합니다. 바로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데가 저희가 첫 번째로 가볼 바예요. 놓치지 말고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빨간색 인테리어가 너무 인상적인데요. 여기 있는 음식도 맛있는데요. 뭐뭐 시켰나 보여드릴게요. 술도 정말 특이한 칵테일이 많아요. 두부도 여기서 직접 만드는 것 같아요. 매콤한 마라에 위에 크럼블은 약간 달콤 짭짤하고요. 이거는 야채가 아삭아삭한데 고추기름 맛이 살짝 나면서 매콤해요. 오리고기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맛있었어요. 여러분 텐션 떨어지기 전에 바로 다음 곳으로 이동할게요. 여기는 아까 인트로에서도 보여드린 곳인데 Wallflower라고 루프탑이 보이고요. 낮에는 카페로 운영되다가 밤이 되면 세상 힙한 바로 변하는 그런 데예요. 안에 인테리어는 무슨 판타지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굉장히 앤틱한 가구에 말 그대로 wallflower, 굉장히 많은 식물들로 장식되어 있는 공간인데요. 낮에 와도 정말 예쁠 것 같고 밤에 오면은 뭔가 고풍스러우면서 약간 신비로운 분위기가 느껴지는 그런 데예요. 너무 예쁘죠?
첫 번째로 갔던 Ba hao하고는 되게 다른 분위기인데 라이브 공연도 rooftop bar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강추입니다. 저희 이날은 자리가 없어서 일단 다른 데로 옮기려고 바로 나왔어요. 아쉽게도. 다음으로 소개드릴 곳은 탭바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올드타운인데 이렇게 전부 다 바가 중간중간에 작은 골목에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찾아다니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한 곳이에요. 이 바 역시 골목 제일 깊숙한 안쪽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컨셉이 정말 특이한 곳이라서 꼭 가보셔야 될 곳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제 술을 먹고 출출해서 24시 아무데나 맛있어 보이는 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고 싶은 바가 진짜 많다. 다 옆집에 이 골목 자체가 정말 숨은 보석 같은 <laughs> 골목입니다. 어디 가볼까? 여기가 지나갈 때부터 아주 눈에 띄었어요. 굉장히 로컬스러운 곳인데 닫았나?
아니, 안 닫은 것 같아. 못 파는 좀 많이.
여기 있어. 지금 네, 파시유 팔고 있고요. 여기 그때 보니까 로컬 손님이 많으시더라고요. 메뉴.
불향이 대박이야, 완전. 맛집 맞는 것 같아요. 고기에서 불향이 완전 약간 출출해서 탄수화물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 역시 파시유는 센 야이 아니겠습니까? 센 야이. 잘 나오나요? 예. 태국에 어딜 가나 있는 condiment scent. 고춧가루 살짝 뿌려볼게요. 왼쪽에 보이시는 건물은 화교 사원입니다. 저희 이제 신나게 다 놀았는데도 아직 MRT 막차가 끊기지 않아서 말씀드린 대로 대중교통 보여드리려고 이쪽으로 걸어와 봤어요. 굉장히 가깝고요. MRT역 이름은 완망건역입니다. 환란퐁에서 한 정거장 떨어져 있어요. 환란퐁역은 보통 차이나타운 놀러 가실 때들 많이 가시는데 그렇다고 차이나타운이 꼭 중국인들이 많이 놀러 오는 그런 곳은 아니긴 하거든요. 여기 이정표 보시면 야와랏 차이나타운 200m 도보로 보이시죠? MRT역은 되게 이국적으로 생겼어요. 확실히 올드타운 느낌이 나는데 저희는 이제 이쪽으로 건너가서 MRT 타고 집으로 가보려고요. 오늘 보여드린 바들 정말 분위기도 너무 좋고 태국에 와서 한 번쯤 꼭 들려보실 만한 곳이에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좋은 밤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